자, 베이스도그즈가 DEX에서 거래가 시작됐죠. 그런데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현재 DEX에서 거래가 시작됐지만 마이너스 76%. 사실 뭐 짜고 치기라도 한 것처럼 최근에 사전 판매 코인들이 DEX에서 거래 시작되자마자 70% 이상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댓글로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발란체 클레임했는데 토큰이 사라졌다. 그리고 클레임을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이제 질문을 댓글로 많이 주셨어요. 제가 일단 몸이 좀 안 좋았어가지고 댓글을 빨리 답변 못 드린 건 죄송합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지금 답변을 대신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일단은 공식 트위터에 보셔서 확인을 하시면은 지금 솔라나 그리고 이더리움 기반의 두 가지 체인에서만 지금 출시가 됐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저는 도저히 모르겠어요. 왜 multi-chain이라고 이렇게 홍보를 해놓고 다른 체인에서는 클레임에 대한 어떠한 얘기도 없는지 지금 홈페이지나 트위터에도 어떠한 얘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처럼 보시면 이제 솔라나 문제 때문에 일단은 또 늦게 출시가 됐었죠. 원래 예정되었던 시간보다. 자, 베이스도그즈가 베이스 및 솔라나에서 라이브로 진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베이스, 죄송합니다. 이더리움이 아니라 베이스와 솔라나에서만 출시가 됐어요. 그리고 일단 댓글 살펴보면은 자, 보시죠. 클레임 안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또 확인을 하셔야 될 것은 솔라나 체인에서 매수를 하셨으면 기본적으로 바로 staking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staker들은 7일 뒤부터 클레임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아발란체 체인도 마찬가지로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얘네들이 발표를 했을 때 베이스를 제외한 체인에서는 자동적으로 staker로 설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staker들은 staking을 한 홀더들이겠죠. staker들은 7일 동안 lock up이 된다. 그래서 7일 이후부터 매일 25%씩 물량이 풀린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staking이 진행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 아마 얘네들 텔레그램 들어가 보면은 얘기가 가능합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텔레 들어가면 운영진인 척하고 바로 메시지 옵니다. 들어가자마자 메시지가 와요. 걔네들 다 개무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클레임 안 됐지, 내가 클레임 주소 알려줄게, 여기로 뭐 지갑 연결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 다 scam입니다. 여러분들 들고 있는 거 다 나르고 째요. 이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presale 혹은 presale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밈코인의 운영진과 컨택하기 위해서 텔레에 들어갔는데 뭐 연락이 와요. 메시지가 옵니다. 절대 운영진들은 절대 절대 먼저 메시지 하지 않으니까 메시지 하는 놈들 다 사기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시하세요. 그냥 차단하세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서 물어보셔서 답변을 텔레그램 그 방 내에서 받으셔야 됩니다. 아니 이렇게 답답합니다. 그래서 사기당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여럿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조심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사실 근데 제 돈이 이렇게 걸려 있으면 사실 사리 분별이 희미해지죠. 흐릿해지죠. 그거는 이해합니다만 어쨌거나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절대 관리자들은 먼저 메시지하지 않습니다. 텔레그램 들어오자마자 막 연락 오잖아요. 클레임 받았니? 너 우리 코인 구매했니? 막 이렇게 영어로 오잖아요. 그냥 다 차단 치세요. 아닙니다. 관리자 아닙니다. 일단은 문제가 트위터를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할게요. How are we feeling today? 이러고 앉아있어 지금. 가격이 떡락을 했는데 이러고 앉아있더니 또 사람 놀리는 거예요? 장난해 지금? 응? 일단은 뭐 소각을 했다고 해요. 기본 transaction hash 토큰 소각이 진행이 됐는데 이게 뭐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솔라나 베이스를 제외한 모든 체인에서 구매한 사람들은 클레임조차 안 되고 있어요. 왜냐? staker로 간주해서 일주일 뒤부터 25%씩 풀어줄 예정이기 때문에. 근데 이 25%씩 풀어주는 것은 덤핑 방지를 위함이라면서요. 근데 벌써 마이너스 70%야. 이 사람은 팔고 싶어도 못 팔아요 지금. 응? 9월 12일 넘어서 staking 25%씩 받을 수 있어요. 그것도 매일매일. 4일 동안 나눠서 걸쳐 받아야 됩니다. 지금 이 presale이 뭔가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 이렇게 투자자들을 기만하는 presale들은 이제는 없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presale 코인들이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진행되고 있잖아요. 일단은 단계가 있고 단계마다 토큰 가격이 상승하고 그리고 DEX 거래소에 먼저 유동성 풀의 거래가 시작되면 가격이 떡락하고 그 이후에 MEXC 같은 허접한 CEX에 상장을 시키고 여기까지만 하고 땡! 투자자 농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획기적인 혁신적인 presale 밈코인이 등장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 코인에는 조금 거하게 베팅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나와 있는 presale 밈코인들은 투자할 가치가 없어요. 네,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베이스도그즈도 사실 긴가민가 했어. 근데 마찬가지로 똑같이 마이너스 70% 찍히더라고요. 지금 모든 presale 밈코인들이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여러분들도 presale 밈코인 투자 안 하셨으면 합니다. 근데 뭐 투자 안 하셨는데 어떤 코인은 막 올라가고 하면은 사실 또 제 탓하실 수도 있으니까 뭐 강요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은 제가 말씀드릴 것은 어떤 혁신적인 presale 밈코인 새로운 방식의 최초, 이 방식을 어떠한 방식을 최초로 도입하는 presale 밈코인이 등장한다라고 한다면 북 오브 밈처럼 엄청난 가격적인 상승을 하게 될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밈코인이 등장한다라고 하면 좀 저는 거액으로 베팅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은 뭐 찾게 되면 제가 영상으로도 설명을 드릴 텐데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클레임되지 않는 이유는 만약에 베이스로 구매하셨는데 클레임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다시 한번 댓글 남겨주세요. 아마도 다른 체인으로 구매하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staker로 간주를 하기 때문에 일주일 뒤부터 lockup이 풀리고요. 매일 25%씩 lockup이 해제가 됩니다.
자, 이렇게 뭐 대략적으로 한번 알려드렸고요. 혹시나 모르는 정보가 있을 시에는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